케이 씨발아.
If you want a lover, I'll do anything you ask.
케이 병신아.
성공을 고난의 동반 말없이 등산을 등.
불을 좀 일찍 끄고 크리스마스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노래 하나 듣도록 하겠습니다. 해킹이라고요? 아닙니다. 어? 진짜 레알 세수도 안 하고 눈곱도 안 뗐어요. 예, 존나 못생겼죠? 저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시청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케봉준입니다. 봉하 봉하. 자, 시청자분들 해피 크리스마스. 족같은 씨발 솔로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라고 다 여자들 막 빨간색 옷 입고 남자친구랑 사진 찍어서 올리고. 하지만 나는 솔로. 뭐밖에 생각이 안 났냐? 니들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. 어.
오늘 스크림 있나요?
음. 오늘 스크림 있나요? 그런데 저는 스크림을 할 생각인데 나 곧 잠들랑 말랑 이렇게 카톡 왔는데 원래 역캠들 그 공지사.
얼굴 왜 이래 키키키키키으.
여보세요.
자기야 자고 있어?
음, 저녁에, 저녁에,
언제 일어날 거야? 응? 저녁에? 어 알겠어. 하여튼 자기야 잠 깨워서 미안하고 좀 이따 봐.
어, 이따 봐.
음. 뭔데 씨발 앵지 자연스럽게 자꾸 대답하냐. 아니 뭔데 앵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기야라고 부르면 자꾸 대답을 하냐. 여냐고요? 그래야 되나?
존잘 케이님 어디 가심?
근데 뭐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. 어제 뭐 시상식에서 캠이 뿌옇게 나와서 거기서 외모를 내가 다 씹어먹었다 이런 얘기들이 많던데 고맙습니다. 그냥 제 면상을 보면서 형들도 생각하세요. 아, 남자도 이래서 꾸며야 되는구나. 케이도 안 꾸미는 그냥 김봉준이네. 아시겠어요? 응, 깨박승. 그런데 하... 잠깐만, 나 어제 깨박이 그거를 얘기를 잘 못 들었는데 이십만 고백을 알겠는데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근데 과분하고 고맙네요. 별이야 고마워. 그리고
깨박이 고백에 대한 별이의 대답.
나도 너 좋아해.
아 씨발 괜히 봤네 씨발. 현타가 존나 오네.
내일 쉬고 여러분들 토요일에 올게요. 저는.
오빠 축하해.
어 고마워.
같은 씨, 세상 진짜. 아니 존나 개빡치는 거 뭔지 알아요? 해장한다고 라멘이랑 돈가스 시켰거든요. 돈가스 소스 다 터졌어요. 아, 돈가스 소스가 터진 게 아니고 카레가 터졌네. 사방팔방 뛰어다녔죠. 아, 내 인생 씨발 진짜.
아니 근데 님들 이런 말하기 그런데 옥규랑 로렌 둘이 밥 먹는 거 같지 않음?
앵지 아.
아, 아.
바꿔야 바꿔.
어, 개 맛있는 거 먹는다 진짜. 먹고 싶다. 캠 키고 먹방하더라고. 보는 중. 그러게 크리스마스인데 매니저님 안 쉬셨네.
엄마도 여자친구 없음.
거북목 좁혀고 싶대. 거북목 넣으래. <laughs> 턱, 뚝딱 내밀지 말고. 그치?
부족한 케이형 꼰대질 받아주고 놀아주고 이끌어줘서 고마워요.
뭐야?
그래서 케이한테 욕 좀.
이렇게 맛있다. 오빠한테 욕해달라고 어떤 분이 별풍선 주셨는데 욕해도 돼?
내가 네가 욕하잖아. 다시는 욕 못하게 할 수 있어. 욕해봐.
근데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
아, 해봐. 나도 막 욕하고 이런 건 아니야. 응, 그러니까 해봐, 해봐, 해봐.
헤이 씨발아.
아! 나 욕 패티시 있음.
아 뭐야?
욕할 때마다 손 돼.
헤이 씨발아.
아!
If you want a lover, I'll do anything you ask.
헤이 병신아. 카메님 왜 시선 돌려요? 카메님 왜 쳐다보지 못해요?
어? 형 돈 버는데 임마.
앵지님이 보시잖아요.
음, 그러면 세 명, 두 명 해서 뒤풀이 할래? 내가 너희 집으로 갈게.
아 지금 은근슬쩍 우리 집 주소 알아내는 거야? 아씨, 아, 표, 아, 표정 지금 개마렵다 진짜 오빠. 식구 풀게요. 아, 뭐 하는 거야?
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요?
무슨, 무슨 짓이야 지금?
김어디?
저 새끼 표정이 왜 저래.
뭐 때려달라는 거야? <laughs> 그쪽을, 그쪽을 때려주면 돼? 거기다가 때려달라는 거지?